사기 본기 26회 진 본기 두 번째, 진나라의 건국과 이동. 거의 모든 제후국들은 동일한 장소에서 봉급을 받고 발전, 퇴보 또는 멸망의 길을 걸어왔지만 진시황제의 진나라는 동일한 장소가 아닌 이동과 이동을 거듭한 끝에 마지막 종착점인 함양에서 천하를 통일하였던 것으로, 이들이 이동했던 장소 하나하나가 우리 역사 속의 치부를 들여다볼 수 있는 핵심 지역이었던 것으로 이들의 이동 경로를 추적해 봅시다. 부용국 시대. 네이버 다음 백과사전의 진조에 기원전 10세기 목축으로 이름 나있던 경구의 비자는 주나라 효왕으로부터 진읍에 봉해져 서융의 방위를 맡음으로써 진을 일으켰다. 비자는 경구에 살았는데 말과 가축을 좋아하여 잘 기르고 번식시켰다. 경구 사람들이 주 효왕에게 이를 알리자 효왕이 비자를 불러서 견수와 위수 사이에서 말들을 기르게 했더니 빨리 많이 번식시켰다. 효왕은 비자를 대락의 후계자로 삼고자 했다. 신후의 딸이 대락의 아내가 되어 아들 성을 낳으니 적자로 삼았다. 신후가 효왕에게 말했다. 옛날 우리 선조인 역산의 딸께서 융족 서원의 아내가 되어 중호를 낳으셨는데 주와 친해져 귀화하여 서쪽을 지키니 저수가 화목해졌습니다. 이제 제가 다시 대락에게 딸을 시집보내 적자성을 낳았습니다. 저와 대락이 다시 혼인을 맺어 서융을 모두 복속시킴으로써 왕이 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왕께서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에 효왕이 이렇게 말했다. 옛날 백예가 순을 위하여 가축을 관리하여 잘 번식시켜서 봉토와 영시성을 받았다. 지금 그 후손들이 짐을 위해서 말을 번식시켰기에 짐이 땅을 나누어 주어 부용국으로 삼고자 한다. 그리하여 진의 도읍을 정하게 하고 다시 영씨의 제사를 잇게 하고는 진영이라 하였다. 또 신후의 딸이 낳은 아들을 폐하지 않고 대락의 적자로 삼아서 서융과 잘 지내게 하였다. 비자가 진씨의 시조가 되며 봉지로 받은 진읍이 청수현이 청주에 흐른 하천으로 이곳이 부용국인 이유는 청주가 등지고 있었던 산이 금강산으로 평양의 진산 금수산을 천하 제일 강산인 금강산이라고 했으며 금수산의 정상이 모란꽃무늬 닮았다고 해서 금부용의 연주라고 했습니다. 전라도 전주의 군명을 견성, 완산, 안남, 비사벌, 승화, 순의근이라고 합니다. 전라도 전주의 군명이 견성으로 진나라의 시조 비자가 살았던 견구가 바로 전주였던 것으로 전주의 견을 개견으로 조작했던 것입니다. 이 전주의 풍패가 바로 단군왕검 고주몽의 후손들이 황희를 하나라에게 인계하고 정착한 풍패로 이곳이 주나라의 모국이며 빈국이고 견수와 위수는 진나라의 도성이 있었던 관중에 흐른 한강 유역입니다. 견수와 위수는 관중에 흐른 한강의 지명들이었습니다. 기산시대. 진은 기원전 8세기 초 주나라가 견융의 공격을 받을 때 유왕을 도왔고 기원전 771년 평왕이 동쪽 낙읍으로 천도하였을 때에는 이를 호위한 공으로 섬서성의 서부지역을 맡아 제후로 승격하였다. 이가 양공이다. 이때 양공이 받은 봉지가 기산으로 이곳 기산 지명의 정체를 밝혀줄 내용이 용비어천가에 등장합니다. 용비어천가 4장. 적인들이 모여 사는 가운데 가시오 적인들이 침범하거나 기산으로 옮기신 것도 하늘의 뜻이니, 야인들이 모여 사는 가운데 가시오 야인들이 침범하거나 덕원으로 옮기신 것도 하늘의 뜻이시니. 기산, 섬서성 봉상부에 있는 고을. 용비어천가란 명조선 태조 이성계가 고려를 멸하고 개국한 것을 칭송하는 글로서 태조 이성계의 6대조 선조가 1인으로 이분의 친형이 바로 무신정권의 처음 시작인 이방입니다. 기산이 봉상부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아래에서 봉상의 정체를 밝혀드립니다. 양공이란 양양의 땅을 봉지로 받은 제후이기도 합니다. 강원도 양양의 군명을 익현, 덕령, 임은, 익령, 덕령, 양주, 양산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예천의 군명을 양양, 청하라고 합니다. 상기에 등장하는 장소는 모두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으로 군명 청하란 진나라가 시작된 진읍인 청수와 동일한 지명이며 군명 양양은 적벽대전의 무대로 제후국 오나라와 제나라인 형주의 근처에 있어야 됩니다. 강원도 양양의 성지를 인용합니다. 설악산 고성, 산 정상에 있으며 공금성이라고 하며 토토성이라고도 한다고 했습니다. 설악산이란 설산과 동일한 지명으로 금강산이며 이곳에 있는 성이 설성입니다. 전라도 옥과의 군명을 설산과지라고 합니다. 설산에 있는 성이 설성입니다. 충청도 음성의 군명을 설성이라고 합니다. 경기도 움직의 군명을 설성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산음의 군명이 산양으로 신증동국 여지승람에서 음과 양은 동일한 의미로 음성은 또한 양성이기도 합니다. 양성의 지형을 인용합니다. 우포요동 간의명. 고려 강호문의 시에 용성 깊은 지역에 외로운 성 있는데 고을 이름은 간이의 명제와 같다고 했습니다.
양성의 근처가 용성이라고 합니다. 용성이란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천황님이 계셨던 곳은 금강산인 경도의 동부인 동경 경주이며 양성은 박성으로 관중의 한성 국내성입니다. 기산이 봉상부에 있었다고 했는데 봉상은 화산 금강산 한라산으로 둘러싸인 만중산인 관중지역을 봉황이 해를 치는 봉상이라고 했습니다. 평양시대. 진용공 2년 진나라는 평양으로 도읍을 옮겼다. 진나라가 도읍한 평양이 우리 역사 속의 서경인 평양입니다. 옹성 화성시대. 진나라는 기원전 7세기에 무공 때부터 정복지를 현으로 만들기 시작했는데 현이라고 해도 그것은 명목일 뿐 실상은 읍과 다름이 없었다. 진나라는 감수성 동부에서 위수 연안을 따라 이동하다가 무공의 동생인 덕공 때 옹성 봉상현으로 이동하였다. 덕공 원년 처음으로 옹성의 대정군에 거했다. 소, 양, 돼지 각각 300마리를 희생으로 삼아 부치에서 제사 지냈다. 옹성에서 거하는 것이 좋을지를 점치니 후대 자손들은 황하에서 말에게 물을 먹이게 될 것이다 라는 점괘가 나왔다. 진나라의 옹성은 봉상으로 조선 역사의 철옹성이며 귀성이기도 합니다. 한자를 살짝 바꾸었다고 옹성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위수는 관중에 흐른 한강인 압록강으로 진나라의 옹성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봉화백 정도전이 팔경시를 지어 바쳤는데 원 제목은 신도 팔경의 시를 올리다이다. 조선 3년에 천도한 관중의 한양장안을 신도라고 했습니다. 도성과 궁원, 성은 철옹성 청길이나 높고 구름은 복례의 오색으로 둘렀도다. 연연히 상운의 꾀꼬리와 꽃, 세세의 도성 사람들이 유락하도다. 한양장안의 도성 철옹성이 진나라의 옹성으로 복례란 이곳 제왕의 성인 한성 국내성에 철옹성이 있었던 곳이 복례풍악의 금강산 자락이며 이곳 옹성에 진시황제의 아방궁이 있었던 상원인 상림원이 있었던 곳입니다. 조선의 도성 철옹성이 진나라의 옹성이었던 것입니다. 고전 번역원의 다산신문집을 인용합니다. 듣자니 지금 화성부에 단단한 철옹성을 쌓고 있다던데 날뜻한 누대 무지개에 다 있고 화려한 누각이난 교룡을 그렸구려. 건업의 강산이 수려하고 신풍에는 초수가 무성하지. 왕릉의 상서로운 기운 서려 있어 일만주 소나무를 해마다 심는다오.
정도전의 400년쯤 후에 정약용이 읊고 있는 화성부의 철옹성이 바로 진나라의 옹성입니다. 그리고 정도전의 600년쯤 전에 두보의 이성에 대한 동관리라는 시가 남아있습니다. 병사들은 어찌 그리도 고생스럽게 동강길에서 성을 쌓는가. 큰 성의 견고함은 강철도 그만 못하고 작은 성의 높이는 만장이 넘는다네. 여기서 두보는 성이 철옹성이고 높이는 만장이라고 했습니다. 정도전의 성은 철옹성 청길이나 높고와 똑같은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진나라 덕공 때의 옹성이 바로 관중의 화성부의 철옹성 자리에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덕공이란 덕주, 덕양을 봉지로 받은 제후이기도 합니다. 평안도 덕천의 군명을 요원, 덕주, 장덕이라고 합니다. 평안도 영원의 군명을 요원이라고 합니다. 덕천의 군명 덕주는 덕양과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경기도 고양의 군명을 달을성 행주 덕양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고령의 군명을 대가야 고영, 고양 영천이라고 합니다. 전라도 흥양의 군명을 고이고흥 고양이라고 합니다. 경기도 고양, 경상도 고령, 전라도 흥양은 고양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고양은 삼재가 계셨던 관중지역의 지명으로 이곳이 요였던 것입니다. 관중지역이 요양입니다. 봉상현의 옹성은 옹주에 있었던 성으로, 그러면 옹주의 지명도 살펴보겠습니다. 하본기에 흑수와 서하 사이는 옹주이다. 흑수는 관중에 흐른 한강 황하이며 서하는 천황님이 계셨던 동경의 경주 남양이라고 했습니다. 이곳 옛 제후국 노나라의 땅이 바로 옹주였던 것입니다. 관중에 흐른 한강의 좌측 지역이 제후국 노나라의 땅이며 옹주로 이곳이 강릉이기도 합니다. 이곳이 봉상현이라고 했습니다. 함양시대 진효공 12년에 함양의 성을 건설하고 효공의 아들 해문군이 기원전 325년 왕을 칭하니 열국이 이에 따랐다. 진시황제 진나라에서도 함양은 조선의 함양, 함안, 함흥입니다. 즉 함흥차사의 무대이기도 합니다. 진나라의 함양과 경상도 함양, 함안은 동일한 지명으로 경상도 함양의 군명을 인용합니다. 호주 철령 함양이라고 합니다. 호주란 호씨가 개출된 김해 양천이면서 삼국지의 영웅 조조가 천도한 호도이기도 합니다. 호도와 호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호창은 호도 고성으로 한의 고도 유지라고도 불린다. 조조가 이곳에 성을 쌓고 수도를 세워 호창 호도라고 불렀다. 성내의 주요 건축물로 허창궁, 경복전, 승광전, 영시대 등이 있었으나 남북조 시대 유성때의 전화로 불타고 말았다.
호도고성에 나오는 경복전이 바로 명조선의 정궁 경복궁입니다. 진시황제의 진나라와 명조선의 궁궐들이 동일한 장소에 있었습니다. 자, 이제 큰 비밀을 하나 공개하겠습니다. 진효공 12년에 함양에 성을 건설하고 효공의 아들 해문군이 기원전 325년 왕을 칭하니 열국이 이에 따랐다고 했습니다. 자, 주나라의 제국인 열국들이 왜 진나라의 해문군을 왕으로 칭한 그 이유를 공개하겠습니다. 중국사 25사에 등장하는 모든 왕조의 공통점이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을 장악했다고 했습니다. 진나라가 있었던 옹성 함양이 바로 관중지역으로 진나라 해문군 시대에 진나라가 관중에서 황제를 선포했던 것입니다. 실상은 진나라가 옹성으로 천도했을 때부터 사실상의 황제였으나 해문군의 시대 정식으로 황제를 선포했던 것입니다. 진시황제 이전에 이미 진나라는 황제 국가였습니다. 진나라의 형세, 진본기를 인용합니다. 진나라의 국토는 산을 등지고 황하를 두르고 있어 견고하니 사방이 요새인 나라였다. 자, 이곳이 어디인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만중산의 가운데 관중입니다. 이곳 만중산의 중심 관중을 읊은 두보의 시를 소개합니다. 두보의 장안에 대해 읊은 시 중에서 망망한 만겹의 산 성 하나 홀로 산골짜기 사이에 있어라. 바람도 없이 구름은 요새에서 나오고 밤도 아니거늘 달이 관문에 찾아든다. 두보 진주 동곡 시기 역해에 등장하는 망망한 만겹의 산 사이에 관문들이 즐비하니 장안의 다른 이름이 관중입니다. 그 만겹의 산 사이로 일백두리 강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보의 시 제목의 진주가 바로 관중인 한양 장안이었습니다. 진나라의 국토를 두른 황하란 바로 관중에 흐른 한강을 압록강, 황하, 위수, 불이수, 요하, 양자강, 장강, 청하라고도 했습니다. 두보와 이태백의 식구들이 모두 중앙아시아의 지리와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